어! 취소! 오, 뭐야. 오! 준장아, 날 위해 이런 일까지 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필요하면 언제든 도와줄게. 오히려 이곳까지 내려오게 해서 내가 미안해. 괜찮아, 우리 교실은 개인 과제 때문에 오히려 방해만 될 거야. 이곳에서의 일은 우리만 아는 거지? 뭐지? 당연하지. 도서 목록은 정말 민감한 물건이니까 조심히 다뤄야 한다는 것만 기억해줘. 응, 다시 짚어줘서 고마워. 이 책들은 읽는 게 문제가 될 거란 걸 알지만 지식 추구를 위한 자유일 뿐이니까, 그렇지? 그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사실 은 선생님도 너처럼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 넌 그녀와 비슷한 것 같아. 용감하고 유능해. 그리고 내가 비슷하다고 생각해? 그녀와 난 비교조차 할 수 없어. 그녀는 교장의 딸인데다가 유능한 학자 집안의 자제잖아. 괜찮아. 난 은 선생님이 널 높이 평가한다고 생각해. 그녀가 널 극찬하던 걸 아직도 기억할 정도라고. 웃웃웃. 그녀는 너의 날개를 펼쳐 하늘을 뛰어넘어라라고 하셨지. 아까 뭐 적혀있던 거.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 잠깐만. 하나만 더 물어볼게. 은 선생님과 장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걸 들었는데 두 분은 어떤 관계인지 알고 있어? 내가 알고 있었나 봐. 그러니까 장하고 나하고 알고 있었던 그거 같은데, 그지? 뭐야. 준장이 남기고 간 종이 가방이다. 야, <laughs> 총이야. 난 연약했지만 넌 펜이 총보다 강했다는 말을 해주었지. 도서부 <laughs> 독서 목록이 총이야? 제대로만 사용하면 이 보잘것없는 명단으로 내 앞길을 방해하는 녀석들을 부숴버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거를 총으로 표시한 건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도서부 독서 목록 제대로만 사용하면 이 보잘것없는 명단으로 내 앞길을 방해하는 녀석들을 부숴버릴 수 있을 것 같다. 오! 여기 안에 있었네. 비유한 것 같기도 하고. 오우씨. 오, 거울. 이제 이상한 거 비치겠지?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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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 선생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교사로서 항상 반항적인 아이들을 걱정했었지. 네가 한 일들이 기억나니? 네? 잊어버린 거니? 아니면 기억하기 싫은 거니? 당신 그저 평범한 종이일 뿐이었겠지. 그치? 대신 나와 수많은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어야 했어. 당신이었어? 짜증나는 말만 하시는군요. 절 미치게 하지 마세요. 넌 잊어버리고 싶겠지만 절대 그럴 수 없을 거야. 어떻게 그런 말을. 전부 당신 때문이잖아. 당신이 모든 걸 망쳤어. 문제가 있었다면 우리에게 말하지 그랬니? 닥쳐! 당신만 아니었으면 이런 일 없었어! 죽어! 뭔 일이 있었던 거지? 당신만 없었으면 모두 괜찮으실 거라고! 우! 우, 우, 우. 어? 과자, 아, 과자인 줄. 뭐야? 염라대왕이야? 성당신이시여. 저희 어머니께서는 당신께 걱정과 소원을 비셨었죠. 쓸데없는 일이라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당신밖에 도움을 구할 사람이 없어요. 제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저 방해하는 당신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아, 사랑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일단 사랑? 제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평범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이! 부정의 응답이다. 할 수 없는 것을 하려 하지 마라. 아, 소박한 꿈일 뿐이었는데 잔인하시군요. 제 다음 질문은 미래에 대해요. 제가 스스로의 선택으로 살고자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지랄하네! 에? 양, 긍정의 응답이다. 아, 뭐야. 이제 제 현실을 받아들여야겠군요. 신이 알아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아니면 다른 선택지가 있나요? 내 다음 질문, 가족에 대하여.
제 부모님이 다시 함께 지낼 두 번째 기회가 있을까요? 제발! 앗! 양! 긍정의 응답이다. 엎질러진 물일 뿐이다. 하지만 제 가족이잖아요. 제 엄마 그리고 그 사람. 한때 웃고 떠들었는데. 나도 아니야. 너무 많은 질문을 드렸다면 제 삶은 끝없는 고통뿐인데 제가 감내해야 하는 것인가요? 씨발! 오! 신의 응답이다. 저 때문일 뿐이군요. 어이 뭐야. 젊은 날의 선택의 여지가 없으므로 서서히 무고를 잃어가게 된다. 난 메마른 감정으로 뒤엉켜 회전목마의 목마가 되어갔다. 터질 듯한 감정으로 속도는 점점 빨라져갔다. 오 뭐야? 영상 도네 많이 해라. 재밌는 걸로 좀 많이 해라. 영상 도네. 뭔 소리야? 영상 도네 많이 해라. 도네 씨발 새끼들아 많이 해라. 그냥 많이 해라. 유튜브 동영상 조회도 많이 해라. 씨발 복성하지 마라. 아이돌 마스터 메뉴 관련된 거 올리지 마라. 씨발. 배드메이든 상관없다. 대신 씨발 새끼들아 저작권 씨발 제대로 해라. 아, 일단 저장부터 해볼까? 기던 재단이다. 저장. 어? 라디오? 방 안의 소음이 여기서 들려오는 것 같다. 건드리면 무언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방의 분위기가 바뀌었다. 오니? 진짜네. 햄조. 아 뭐야? 도자기로 만들어진 돼지 저금통이다. 커다랗고 동근 눈으로 살 찌워주길 기다린다. 돼지 새끼. 여기에 돈을 뭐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지? 뭐 돈 같은 게 있으려나 내가? 누군가의 집이다. 어? 어 뭐야? 어? 엄마? 엄마는 언제나 평범함을 추구하셨지. 잘못된 일에도 화 한번 내지 않으셨어. 난 그런 걸 정말 싫어했다. 과거로 돌아갈 방법은 없어.
돌이켜보면 그때를 빼곤 아빠는 집에서 술을 먹지 않으셨다. 아빠가 이야기를 들려주며 농담하던 때가 그리워. 창밖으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이런 곳이 또 있을까? 어, 나잖아! 유리잔이다. 어! 어휴! 엄마, 아빠, 그리고 나의 사진이다. 눈이 전부 뽑혀져 있다. 엄마, 아빠. 오씨. 눈을 찾아야 되는 건가? 그지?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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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슨 의미일까? 무슨 의미일까? 1? 뭐, 1 같은데, 그지? 1, 엥, 8, 뭐, 7? 7은 아니고. 오, 여기 P, 여기 뭐 있다, 밑에. 유리잔이다. 우울한 빛이 희미하게 난다. 채워진 유리컵. 불 켜, 불 켜, 불 켜. 휴. 문이 잠겨있다. 문에 이상한 문구가 쓰여있다. 제때 제 사람을 만나라. 제때 제 사람을 만나라고? 어! 어! 뭐야? 그 돼지에 넣어야 되나 이거를? 에, 아니네. 아, 이제 또 다른 걸로 바꿔야 되나 보다. 그지? 근데 아까 그거 다시 보자. 아까 너무 그게 신경 쓰여. 그래, 사진 돌아가 있었거든. 근데 이거를 내가 돌릴 수 있거나 그런 건 없어. 그래, 돌릴 수가 없어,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고, 기역, 기역, 그 다음 이거 샤샷, 기역 샤샷, 기역 샤샷. 뭐 시계일 수도 있겠고. 일단 기다려봐. 기다려봐.
회전! 그렇지. 아버지. 회전! 그렇지. 시계로 보니까 이게 시계 같네, 시계. 그지? 이거는 1시요, 1시. 1시, 1시. 1시랑 얘는 6시, 5시, 5시 다 54분, 예. 45분, 예. 5시 45분. 6시, 잠깐만, 근데 너무 중앙인데, 이거? 그지? 얘는 너무 슬퍼 보인다, 그지? 얘 너무 슬퍼 보이니까 좀 지워주자. 얘 너무 슬퍼 보이는구나, 애가. 허허, 울지 마렴. 무서우니까, 알았지? 울지 마렴. 눈에 충혈된 것 같으니까 내가 선물 좀 해줄게. <laughs> 어우, 개 무섭네. 장난이야? 응? 좋았어. 아무튼 대충 뭐 5시 45분 뭐 1시? 개 무서워. 어우씨. 슬픔으로 채워진 유리컵. 희미한 빛이 난다. 가자. 얘 감정들을 다 담아내야 되는 건가? 이동하자. 저 돼지가 궁금하지만은. 아. 우와. 역시 바뀌었네. 돈이다. 돈이네. 아니네. 깨졌네. 도자기로 만든 돼지 저금통이다. 누군가 욕망으로 부서졌다. 야, 거꾸로 돼 있네. 그지? 옷이 거꾸로 된 게 아니라 위가 나 혼자 거꾸로야, 이게. 욕망하고. 그지, 여러분들? 옷이 거꾸로가 아니고 이게 거꾸로 돼 있네. 내가 거꾸로 된 건지 몰라도. 나가보자. 바닥에 물이 고여있다. 천장에 물이 새는 거 아닐까? 어이! 에? 아, 뭐 퍼즐이네, 퍼즐.
문이 5개 있어. 일단 이거 껐다 켜보자. 뭐 불 끌 때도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까 시간하고 뭐 그런 건가? 근데 이게 뭐, 근데 이게 단서가 뭐지? 노란색. 발자국이다! 발자국, 그지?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봐봐, 봐봐. 나한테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물을 더 였다가 못하나? 아니면은 어디, 그래, 빨간 물을 한번 해보자. 어우, 개 무섭네, 씨. 아, 잘못 갔다. 나와, 나와. 왜 안 해? 아, 이걸 였다가 하는 거다. 여기, 여기, 여기. 맞네. 였다가 하면 또 밟을 줄 알았지. 불을 꺼야 돼. 이거는 형광물질이거든. 그렇지. 하버드? 여기다, 여기. 와, 여기다, 여기. 응, 니들은 중졸. <laughs> 미안. 따라갔다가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야? 쉣. 뭐야, 이 주사는. 어씨. 적재 떨어져 있다. 사설 탐정 광고. 남편의 외도 늦은 결과 제가 해결드립니다. 사설 탐정 광고로 보인다. 헐. 뭔가 주인공 가정에 이런 게 문제가 있었나? 가보자.
어우, 깜짝아, 씨발. 와. 아, 아버지! 침대에 누우면 벽 너머에 엄마와 아빠가 하는 대화를 엿들을 수 있었다. 그땐 유대란 게 있었다. 넘쳐났던 대화가 터질 듯한 침묵으로 변한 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다. 그때부터 아빠는 항상 잔뜩 취해서 집에 오셨다. 엄마는 구석에 웅크려서 흐르는 눈물을 숨기려 애썼다. 나가자. 어? 아까 그 시간이다. 그지? 맞네. 맞아. 아까 이게 개도도게 아까 1시였다. 하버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적시는 거지. 아, 눌러서 해야 돼, 눌러서. 아니네? 아, 불 꺼야 되는구나? 아닌가? 오? 나가면 되는 건가? <gasps> 헐, 아빠가 그러네. 바람 폈네. 아빠의 외도? 어느 날 아빠는 술에 취해 문 앞에서 넘어졌다. 아빠 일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 손을 내밀었었다. 하지만 아빠의 품에서 술 냄새 말고 다른 냄새가 났다. 짙은 화장품 냄새. 엄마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오! 교무실이다. 선생님의 책상엔 수많은 과제물들이 있다. 뭐 누를 게 없는데? 어. 나가보자. 과제물들이 넘쳤고. 어, 뭔 소리야? 불 안 켜져. 뭐지? 여기로 가는 건가?
또 이동하는 건가? 그지? 아닌가? 잘 모르겠네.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동하는 것 같아. 가보자. 라디오. 끝이잖아, 잠깐만. 아, 마우스 조절 존나 되네, 이거. 오! 오야, 어? 오래된 문이다. 잠겨있다. 에? 잠깐만. 아까 여기 우리 다시 더 와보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네. 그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두 개가 없네. 과거 한번 다시 가보자. 그러게, 뭔가 다시 나가, 이거 해보자, 이거. 여기. 오케이. 외국인이 답답해서 손 쓰든다. <laughs> Thank you, sir. Thank you, sir. Sorry, sorry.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불 안 꺼지고. 여기 이미 다 만졌고. 피가 떨어지는데 이거를 받쳐야 되나? 뭐 없는데?
어이씨. 저 영어를 좀 외국인한테 하는 거야. 알았어? 하여간 문법도 모르는 한심한 놈들. 아, 미안. 과거에 내가 안 열리는 문이 있었다고? 다시 과거로 가봐야겠어. 가보자. 여기 한번 가보자. Thank you, sir. 제가 아까 포토 룸으로 갈랬거든. 포토 룸. 오케이. 오. 오우, 뭐야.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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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빠? 아, 걔네, 걔. 아, 아빠? 아빠? 아빠인가? 선생님? 종이 비행기는 잘 받았단다. 난 항상 너의 가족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걱정했었다. 하지만 내 걱정이 좀 덜어지는 것 같구나. 하얀 수선화처럼 넌 순결하고 순수하고 순진하단다. 순신하지 마라. 아! 눈 내린 연못에 앉아 네 반성에 감탄했었다. 남들과 다르게 산다는 건 힘든 일이지. 하지만 난 너의 기분을 이해한단다. 내가 해외에서 보낸 시간에 대해 궁금하다고 했었지. 지금 해줄 수 있는 말은 상황이 훨씬 복잡하다는 것이다. 안타깝게도 지난 수년간 이 땅에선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었어. 내가 믿든 아니든 우리 사이는 이곳처럼 호락호락하지 않아. 억눌리고 냉혹하지. 이번 주말에 나와 산책을 하는 게 어떻겠니? 검열된 교과서에 나오지 않겠지만 알아두면 쓸모가 있을 거란다. 엥? 종이 비행기. 모든 근심을 담아 던져버리고 해답을 하더라. 알았다. 지나갈게. 엄마 아빠다. 오니? 라디오 방송국. 새로운 라디오 방송국 채널이 열립니다. FM 103. 아닌데, 내 방송 채널 148인데 갑시다. 새로운 방송 열렸구만. 가자.
요시. 후. 이상하잖아 이번에는. 가자. 야, 머리로 누워, 머리가 이렇게 누워야 되잖아 이거. 이건 뭐 이거잖아 이거. 후. 아, 잘 일어났다. 엥? <laughs> 엄매, 뭐요? 종이비행 날려보자. 아니네? 오? 불 끄고 가자. 오! 어? 오, 나 불 끄면은 아저씨? 나 불 끄면은 아저씨. 나 불 끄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고 그냥 다. 안 보이고 나. 손집에 돌아가지만 열리진 않는다. 문에 이상한 문가 써있다. 어둠 속 그림자를 따라가면 진실에 다가갈 수 있다. 어둠 속? 그러니까 아저씨가 걸어가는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되나 보다. 잠깐만, 오른쪽, 그지? 오른쪽. 이쪽? 네? 앞으로 가고 왼쪽. 네? 아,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